네, 여기 우본랏차타니 왔고요. 예, 여기는 우본에서 어, 굉장히 유명한 미스터리 떡볶이입니다. 예, 여기 사장님께서 이제 유튜브도 하고요. 예, 뭐 광고를 예, 워낙 많이 해가지고 어, 유명합니다. 예, 우본에서는 학생들은 예, 여기 와서 떡볶이 많이 먹고 한국을 예, 많이 알리고 계시고요. 예, 우본에서 예, 굉장히 오래되신 예, 분이에요.
아, 안녕하십니까.
예. 아, 예, 예, 사장님 안녕하세요.
<laughs>
아, 여기 아니, 아, 여기 아니구나. 아, 여기구나.
아, 아, 예.
<laughs> 여기구나. 예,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네. 아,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 사장님께서 저를 이제 초대해 주셨는데, 어, 초대한 이유가, 예, 골프, 예, 투어를 시작하셔가지고, <laughs>
<laughs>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제가 여기 이제 우본라차타니에서 골프 투어를 제가 이제 한국 사람으로는 처음으로 이제 제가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예, 예, 예. 아, 이제 시작하셨는데, 아직까지 이제 시스템은 다 완전히 갖춰지진 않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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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완전히 이제 갖춰지진 않고요.
예.
이제 이제 한 팔, 구십 퍼센트는 갖춰졌는데 나머지 이제 일, 이십 퍼센트는 제가 이제 무진 유튜브님과 상의를 해가지고 나머지는 제가 이제 조금 협조를 좀 받아서 그렇게 마무리를 지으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아.
<laughs> 예, 예.
자, 사장님, 예, 골프 투어를 어떻게 하시다가 하시게 됐어요?
아, 여기 제가, 저도 이제 한국에 있을 때 이제 골프 치는 걸 좋아해가지고, 여기도 이제 우본랏차타니 골프장이 이제 이렇게 세 군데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저기도 이제 공 치러 다니면서, 예, 이제 골프장도 괜찮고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여기서 이제 한국 이제 분들을 상대로 골프 투어를 하면 어떻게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렇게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아, 여기 그러면 그전에는 골프 투어가 아예 없었네요.
예, 없습니다. 제가, 제가 처음입니다. <laughs>
아, 네, 맞습니다. 저도 여기 이제 우본에 와서 공 치는 건 처음이에요. 예, 제가 한 십여 년 전에 살짝 지나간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공은 못 치고 지나갔는데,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러면 여기 골프장이 지금 세 군데 있다고 하셨잖아요.
예, 예, 세 군데 있습니다.
예. 그럼 세 군데 다 컨택이 돼 있나요?
예. 예, 다 세 군데 다 컨택 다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숙소는 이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숙소는 이제 여기, 이제 여기는 이제 골프장 안에 골프텔이 없어가지고요.
예.
외가, 바로 골프장 바로 옆에 이제 제가 호텔 컨택을 해서 호텔에서 그래 주무시면 되도록 다 했습니다.
어, 아, 호텔에서 이제 골프장까지 차로 예, 이동을 하셔야 되네요.
예, 그 대신에 이제 가까워가지고요.
아, 오 분, 십 분 정도 거리.
골프장에서 호텔까지 오 분, 오 분 정도만 가시면, 예, 뭐 차 좀 밀리면 뭐 십 분, 뭐 아니면 한 오 분이면 가십니다.
예. 예. 여기 우본 공항에서도 호텔까지 뭐 얼마 안 걸리죠?
예, 공항에서 이제 골프장까지 오 분, 골프장에서 이제 호텔까지 오 분이니까 이제 한 십 분 정도 걸린다 보시면 되죠.
예. 아, 그러시구나. 그러면은 여기 이제 골프 투어 오시는 분들 식사는 어떻게 해요?
식사는 아니다. 제가 이제, 예, 여기 제가 골프투어 하기 전에 제 본업이 이제 한식당 사장이니까, 예, 여기서 오시면, 어, 어, 한국이라고 이제 생각이 드실 만큼 제가 이제 맛깔나게 제가 차려드립니다.
아, 예, 예. 아, 예, 예, 예. 아, 맞습니다.
예, 예.
여기 이분이 제가 이 광고를 예, <laughs> 옛날부터 봤거든요.
<laughs> 예, 좀 닮았습니다. <laughs> 예, 예.
예, 우본에서 예, 한식당은 그 최초고 예, 맛도 어, 아주 좋습니다.
예.
제가 지금 이제 어제 밤이랑, 예, 오늘 점심 먹어봤는데요. 예, 아주 맛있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자, 여기가 제가 있어 보니까요.
예, 예.
아, 조용하고 한적하고, 예, 예, 다, 다 좋아요.
조용하게 좋지. <laughs> 예, 예, 예.
사람들도 너무 순박하고. 근데 이제 문제가 이제 방콕에서 여기 오려면 차로는 뭐 열 시간 넘게 걸리기 때문에, 예, 힘들고 비행기를 타야 되는데, 예, 그게 좀 곤란할 것 같은데 그것까지 다 이렇게, 어, 해주시나요?
예, 예. 그죠. 아, 차로는 이제 불가하십니다. 예. <laughs> 예, 예. 아, 예, 그것도 제가 이제 투어를 준비를 이제 하고 있는 과정이고요.
음.
제일 이제 큰 걱정이 이제 저도 그거였는데, 그거는 제가 이제 공항에, 수완 공항에 가서 제가 이제 저희 팀들 만나가지고요. 이제, 어, 일정은 다 마무리 지었고, 이제 비행기를 타고 이제 수완나품 오시면 이제 미팅 장소에서 저희 이제 피켓 들고 있는 저희 직원 만나시고, 저희 직원이 이제, 예, 호텔도, 호텔도 안내해드리고, 예, 뭐 그렇게 이제 다, 예.
아, 음, 아, 음. 아, 다 준비가 다 되셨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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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아.
네, 여기 떡볶이 식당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여기 완전히 그냥 한국으로 다 도배를 해놨어요. 예. 어, 여기서 이제 식사를 하시게 되면요, 예, 단품으로 이제 드셔도 되고, 나중에 뷔페도 여기서 다 한다고 합니다. 예, 안에까지 다 잘 준비가 돼 있고요. 여기 사장님이 이제 식당 경험이 많아서, 예, 아주 잘하실 것 같아요. 네. 네, 여기가 미스터리 떡볶이라고요. 예, 좀 오래됐습니다. 여기 우본에서 하신 지가. 그래서 여기 현지인들을, 예, 맛집으로 소문난 곳입니다. <laughs> 떡볶이가 이제 뭐 신당동 떡볶이처럼, 예, 되게 즉석 떡볶이로, 예, 하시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골프 투어를 하시게 되면 점심 저녁은 이제 여기서 드시는데, 이렇게 단품 메뉴를, 예, 골라서 드실 수도 있고요. 아마 이제 손님이 많아지면 다른 시스템을, 어, 여기 사장님께서 만드신다고 해요. 예. 아무튼 뭐 음식은 아주 맛있게, 예, 하신다고 자신 있게 <laughs> 얘기했습니다. 예. 네, 순두부 나왔습니다. 순두부. 예. 순두부도 이 국물이, 아, 진짜 맛있네요. 네. 아, 오늘 점심은 순두부 먹습니다. 예. 네, 오늘 저녁은 여기, 예, 미스터리 떡볶이 와서 먹습니다. 네. 어, 오늘 저녁 메뉴는 김밥하고요. 예. 어, 계란찜이 좀 식힌 지 조금 돼가지고 좀 꺼졌네요. 예. 아까 뽕긋했는데, 음, 영상 촬영 때문에 조금 놔뒀더니 좀 꺼졌어요. 네, 계란찜하고요. 그 다음에, 예, 치킨, 아, 치킨하고요. 그 다음에 오늘 메인 메뉴는, 예, 떡볶이입니다. 떡볶이. <laughs> 예, 여기 미스터리 떡볶이의, 예, 대표 메뉴, 예, <laughs> 떡볶이입니다. 어, 이거 레시피는 전부 다 여기 이사장님이 개발해가지고, 아, 만들었는데, 예, 우본의, 예, 젊은 손님들이 되게 좋아한다고 합니다. 어우, 그냥 진짜 푸짐하고 맛있네요. 맛있게 생겼습니다. 예, 제가 먹어봤는데요. 예, 맛도 있습니다. 물론 당연히. <laughs> 예, 사장님.
어, 예. <laughs>
<laughs> 이거 사장님 다 개발하셨어요?
예, 떡볶이 소스 제가 개발해서 제가 이제 레시피를 직접 이제 집에서 제가 이제 떡볶이 소스는 제가 만들어서 이제 집에 이제 대형 냉장고에 재워놨다가 예, 가게를 계속 갖다 주면서 갖다 주고 이제 가게 직원들이 그 레시피대로 떡볶이 만들고 있습니다.
예. 음. 아. 예. 제가 이거 먹어보니까 굉장히 맛있는데 나중에 골프 투어 손님들 오시면 이제 별미로다가 한 번씩, 예, 서비스 아니고 시켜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별미로 서비스 드려야지. <laughs> 아이고, 그래도 뭐 와서 보시면 서비스 드려야 되겠습니까? <laughs>
<laughs> 네, 그 장발 오시는 분들 한 번 정도는, 예, 서비스 그러면 주시고, 어, 우리 이제 골프 손님들 오시면, 예, 식사도 좀 맛있게 잘 부탁드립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예, 뭐 다른 건 몰라도 먹는, 드시는 거 하나만큼은 제가 뭐 확실하게, 확실하게 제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예. 아, 알겠습니다. <laughs> 예, 어.
예.
네, 우본 두 번째 호텔, 예, 수니 그랜드 호텔입니다. 네, 여기는 사 성급이고요. 예, 규모가 좀 큰 호텔이에요. 예, 오늘 두 번째 날은 여기서 묵습니다. 네, 이 호텔도, 예, 여기 우본 투어에, 어, 속해 있는 호텔이에요. 여기도 소개해 드리고요. 나중에, 예, 참고하셔가지고 우본 투어 오시는 분들은, 예, 예, 한번 보세요. <laughs> 예, 여기 묵으실지도 모르니까. 네. 여기 로비가요, 엄청나게 큽니다. 네. 여기 이렇게 <laughs> 어, 예, 광활합니다. 광활해. 여기가 이제 쇼핑몰하고 연결돼 있어 가지고요. 예, 굉장히 커요. 여기가 이제 리셉션이고요. 예, 이제 이쪽으로, 예, 들어가면 됩니다. 저는 이미 이제 방을 배정받아서, 예, 올라가겠습니다. 네, 여기 일 층에 보면요, 예, 여기 식당도 있고요. 저쪽엔 또 쇼핑몰하고, 네, 식당가하고 다 연결돼 있거든요. 네, 그래서 뭐 상당히 편리할 것 같습니다. 네. 와, 여기 식당에 손님 진짜 많네요. 네. 아, 여기 일 층에는 이 쇼핑몰하고 완전히 연결돼 있어요. 네. 여기 이제 옷 같은 거 파는데 이쪽에 가면 식당가도 있고요. 어, 이 층, 삼 층에도 예, 여러 가지가 많습니다. 어, 이쪽에도 식당이 있네요. 네. 여기서 이제 구경하시거나 뭐 쇼핑하시거나, 네, 또 식사까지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쇼핑몰 안쪽에 들어오니까요. 예, 식당들, 어, 웬만한 태국 브랜드는 다 들어와 있네요, 여기. 예, 사부시도 그렇고 저쪽에 가면 또 엠케이도 있어요. 예. 그래서 이제 태국 음식, 어, 완전 태국 음식은 아니지만, 예, 아무튼, 어, 태국, 어, 식당 가시고 싶은 분들은 여기 오셔도 될 것 같아요. 저쪽 끝에 보면은, 예, 엠케이도 있어요. 엠케이는, 예, 태국에서 제일 유명한, 어, 샤브샤브 식당입니다. 숙기, 숙기 식당입니다. 와, 슈퍼마켓도 엄청나게 큰데요? 네. 와, 상당히 큽니다. 어, 이 슈퍼마켓은, 어, 예, 이 자체적으로 운영하는 건데, 어, 엄청나게 크고 <laughs> 물건들도 엄청 많고요. 예, 과일도 이렇게 많습니다. 어, 어, 태국 오시면 태국 과일 뭐 많이 드시고 싶으실 텐데, 네, 망고라든지, 네, 망고스틴, <laughs> 두리안 뭐 다 팔고 있습니다. 네, 수박 같은 것도 뭐 당연히 있고요. 두리안 같은 경우는 이제 방에는 못 갖고 들어가는데 이렇게 구입하셔가지고, 예, 그냥 드시면 돼요. <laughs> 이렇게 낱개로 다 파니까, 네. 예, 두리안 또, 예, 지금 제철이라서, 예, 많이 팔고 있네요. 예, 과일뿐만 아니라 뭐 여기 뭐 라면도 많이 팔고요. 예. <laughs> 와, 그냥 내려오셔가지고 <laughs> 예, 구입하시면 됩니다. 뭐 요리는 안 하실 거니까 야채나 뭐 이런 거는 안 사시겠지만은, 예, 아무튼 뭐 간단하게 드실 것들은 여기 다 팔고 있습니다. 예. <laughs> 네, 여기 이렇게 푸드코트도 있습니다. 네, 사람이 많은 거 보니까요. 네, 맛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중간중간 출출하실 때, 어, 오셔서 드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여기 사람이 많아가지고 사람 구경하는 재미도 쏠쏠합니다. 네, 우본 사람들은 어떻게 <laughs> 생겼고, 뭐 생긴 건 똑같죠. <laughs> 아무튼 어떻게, 예, 여기서 생활하는지, 예, 볼 수 있습니다. 아, 어, 이 식당에 손님이 아까부터 많네요. 여기 뭐 맛있는 데인가 봐요. 네. 네, 방을 잠깐 보여드릴게요. 네, 방은 뭐 전형적인 호텔 방이네요. 네, 화장실부터 보면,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변기도 이렇게 있고, 예, 여기는 욕조가 있네요. 네. 욕조 안에 샤워기까지 같이 있습니다. 네. 네, 옷장 안에 이제 안전금고 있고요. 네. 어, 그냥 옷걸이 있고 <laughs> 그렇습니다. 네, 방은 이렇게 생겼어요. 네. 확실히 좀 이제 오래된 티가 좀 나네요. 네, 호텔은 좀 오래됐는데 그래도 뭐 깔끔하게 유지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물 두 개 하고 <laughs> 냉장고도 이렇게 안에 숨어 있네요. 어, 침대는, 예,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널찍하고, 예, 쿠션도 빵빵해 보이네요. <laughs> 아, 아쉽게도 여기는 이제 발코니는 없어요. 예, 발코니 없어서 담배는, 예, 못 핍니다. <laughs> 네, 뭐 테이블도 이렇게, 예, 널찍한 게 있고요. 아, 그리고 여기 전망이 참 좋네요. 예, 이렇게 앞이 탁 트여 있습니다. 예, 앞에 뭐 건물이 한 개도 없어요. <laughs> 예, 이거보다 큰 건물은 한 개도 없습니다.
그냥 앞이 그냥 뻥 뚫려 있네요. 예, 저 바로 앞에 보이는 게 저희가 야시장이에요. 예. 이제 좀 있으면, 예, 해가지고 하면은 사람들이 몰려들 거예요. 좀 이따가 저 야시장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여기 티비는 한번 바꾼 것 같네요. 네, 엘지 티비가 딱 있습니다. 어. <laughs> 네, 이 호텔은 방에 발코니가 없어서, 예, 담배 피려면 일 층까지 가야 되나 하고 있었는데, 네, 여기 smoking room이 딱 있습니다. 이거는 제 생각에 이제 층마다 다 있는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smoking room이 이렇게 어우 널찍하게 딱 있네요. 네. 와, 이렇게 널찍하게 <laughs> 쾌적하게 만들어 놨어요. 음, 재떨이 딱 있고. <laughs> 아, 여기도 어, 에어컨이 있어가지고요. 예, 시원합니다. 네. 와, 저기는 또 이제 워터 풀이 또 보이네요. 예. 오, 워터 풀 <laughs> 작지만 뭐 많이 만들어 놨네요. 예, 미끄럼틀하고. 네. 네, 여기는 호텔 오 층인데요. 네, 여기 뭐 마사지도 있고요. 어, 헬스장도 있고 수영장도 있습니다. 네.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여기 보면 어, 마사지 있고 헬스장 있는데요. 일단 수영장부터 한번 볼게요. 네, 수영장은 뭐 크진 않는데 적당하게 있습니다. 네, 이 정도 되고 깊이는 일 미터 오십이라고 하네요. 예, 여기 어린이 풀장도 있네요. 네. 뭐 간단하게, 네, 수영 즐기시는 분들은요, 예, 오셔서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오 층입니다. 오 층. 오 층에, 예, 수영장 앞에 또 smoking area가 있어요. <laughs> 네, 여기서 담배 피셔도 됩니다. 네. 와, 헬스장 되게 시원하네요. 여기 보면 뭐 요가나 몸 풀 수 있는 곳 따로 돼 있고, 어, 규모가 좀 있습니다. 여기. 예, 기구도 웬만한 거 다 있어요. 어, 이것저것 뭐 <laughs> 다 있네요. 예, 운동 좋아하시는 분들은, 예, 여기 오셔서, 예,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예. 어, 이 안쪽에도 기구가 다 있습니다. 예. 기구 많네요. 예, 잘 해놨습니다, 여기. 예. 아, 밤 되니까 여기서 노래도 부르네요. 네, 분위기 좋습니다. <laughs> 어, 잘 자고 일어났습니다. 네, 어, 방이 쾌적해서 그런지, 예, 잘 잤습니다. 네, 조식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조식은 일 층 식당에서, 예, 하고 있어요.
네, 음식 잠깐 보여드릴게요. 예, 여기는 좀 커가지고요. 어, 다 보여드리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겠는데요. 네, 이런 것도 있어요. 네, 샐러드, 네, 빵 종류 이렇게 있고요. 음, 확실히 사성급이라 그런지, 예, 종류가 많네요. 네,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볶음밥하고 <laughs> 면하고 계란 후라이하고 여기도 계란 요리, 이게 이산 요리 같아요. 네, 이쪽에 물하고 우유, 뭐 주스 종류도 있습니다. 과일도 푸짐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간단하게, 예, 아침 먹겠습니다. 네. 네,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은, 예, 여기 바로 앞에 나오시면 커피숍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조식당에서도 커피가 있는데 뭐 따뜻한 아메리카노밖에 없어요. 그래서, 어, 좀 더 맛있는 커피 드시고 싶은 분들은 여기서 이렇게, 예, 커피 한 잔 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번째 호텔, 어, 위시 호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여기도 이제 여기 이사님하고, 예, 계약이 되어 있는 호텔이고요. 어, 여기는 처음 보여드린 호텔 그 근처예요. 그래서 여기 약간 골목 안에 들어가 있는 것 같지만 여기, 여기만 나가면요, 편의점 있고 마트, 마켓, 뭐 웬만한 거 다 있습니다. 식당도 있고, 네, 이렇게 양쪽으로 뚫려 있고요. 여기도 이제 시내 안쪽에 있어요. 그래서 위치는, 어, 아주 좋은, 예, 그런 호텔입니다. 그런데 이제 찻길가에서는 약간 들어와 있어가지고, 음, 상당히 조용합니다, 여기는. 네, 여기가 이제 리셉션이고요. 예, 입구입니다. 어, 여기는 이제 엘리베이터도 잘 돼 있고요. 예, 리셉션도 상당히 깔끔하네요. 네, 여기 친절하신 직원분들 계시고요. 예, 식당도 이렇게, 예, 뷔페식으로, 예, 잘 돼 있네요. 예, 지금 직원들 쉬고 있는 시간 같습니다. 네, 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여기는 뭐 침대가, 어우, 씨, 너무 좋은데요? <laughs> 침대가 뭐 거의 킹 사이즈만한 게 딱 들어와 있고요. 아, 방은 조금 작네요. 네, 방은 크기가, 네, 크진 않습니다. 그리고 창문도 조금 <laughs> 작아 보이고 발코니도 좀, 예, 작습니다. 네. 어, 여기는 발코니에서 흡연이 안 된다고 합니다. 네, 발코니 흡연 안 되고요. 어, 냉장고는 좀 큰 게 들어와 있네요. 네, 냉장고는 좀 큼지막한 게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옷장 이렇게 있고요.
아, 근데 이제 이 화장실이 좀 작아요. 네, 화장실이 좀 이렇게, 아우, 협소합니다. 딱 한 명 들어갈 정도의 공간, 예, 밖에 없습니다. 어, 하, 화장실 좀 작은 게 좀 아쉽네요. 네. 네, 방은 뭐 전체적으로 깔끔한데, 예, 침대도 좋고요. 근데 조금 작은 게 흠이네요. 네. 음, 화장실도 조금 작은 게 흠이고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같은 층에 있는 다른 방인데요. 네, 구조는 다 똑같은데, 어, 이 방은, 어, 이렇게 발코니가 트여져 있어가지고 여기는 흡연이 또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약하실 때 만약에 이 호텔을 원하시면, 예, 흡연하시는지 안 하시는지 말씀해 주시면 흡연할 수 있는 방으로, 네, 준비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트윈 베드 침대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예, 여기 이제 침대가, 어, 좀 멀찍하게 떨어져 있어가지고, 예, 주무시는 데는 뭐 불편함이 없을 것 같네요. 예, 다른 건 다 같습니다. 네, 여기 뭐 옷장도 다 같고, 네, 화장실도 같고, 발코니도 같습니다. 네, 제가 여기서 직접 묵지 않아서, 예, 조식을 못 보여드려가지고, 예, 사진으로 그냥 일단 보여드릴게요. 예, 조식은 뭐 이런 식으로, 예, 나온다고 합니다. 어, 뭐 종류도 많고요. 어, 뭐 롤케이크까지 나오네요. 네, 네, 이런 식으로, 예, 조식은, 어, 직원이 말하기를, 어, 자기들 조식 자신 있다, 잘 나온다, <laughs> 이렇게 얘기하네요. 예. 네, 이렇게 호텔 네 군데 다 보여드렸는데요. 지금 여기 이사장님께서 이제 뭐 여기 말고도 다른 데를 계속 컨택하고 있는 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나중에 손님들 오셔가지고, 예, 숙소 만족하실 수 있도록, 예, 계속, 예, 잡아보신다고 하네요. 네, 이렇게 숙소는, 어, 여기까지만 일단 보여드리겠습니다. 네.